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중고차를 소개해드리는 남자 꼬마중고차 김팀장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정말 좋은 차량으로 준비했으니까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추천드리기에 가지고 나온 중고차는요, 포드에서 패밀리카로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차량이죠. 바로 포드 익스플로러 삼 점 오 리미티드 에이더블유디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차량 스펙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요, 이천십사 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십이만 칠천 킬로미터, 아쉽게도 뒷도어 단순 판금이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동일 차종의 다른 스펙을 찾으시거나 조금 더 다양한 차종을 만나보고 싶으시면 저희 꼬마중고차 사이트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스펙만 좋다고 다가 아니죠. 엔진룸부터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네, 엔진룸 관리 상태 전반적으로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성능에서 올 양호를 맡았지만 혹시나라도 미세누유가 있는지 직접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성능에서 올 양호를 맡은 차량이라 엔진룸 위에서 보는 미세누유의 흔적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엔진룸 기본 점검 결과 통과입니다. 네, 전면부 디자인 역시나 굉장히 웅장합니다. 이 캐릭터 라인까지 들어가 있어서 그 웅장함을 조금 더 더해주지 않나 싶습니다. 본네트에는 흰색 바디인데도 어우, 스크래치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요. 스톤 칩의 흔적도 전혀 보여지지가 않습니다. 네, 한 가지 아쉬운 점, 이 헤드라이트 부분에 약간의, 어, 스크래치는 보여져요. 이 부분은 전부 복원 처리해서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쪽 그릴 그리고 포드의 엠블럼 당당하게 박혀 있고요. 그리고 엠블럼도 훼손 상태 전혀 없고 아래쪽 범퍼 부분에도 어, 아쉬운 여기 붓터치 현상 하나 보여지네요. 이 부분을 제외하고는, 어, 전체적으로 전면부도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앞쪽 휠에는 와, 정말 크롬휠이 아직도 굉장히 반짝반짝 빛나고 있고요. 휠 스크래치 또한 전혀 보여지질 않습니다. 그리고 앞쪽 트레드는 약 오십 퍼센트 정도 유지되고 있고요. 앞쪽 휀다 훼손 상태 전혀 없고 앞도어도 아우, 훼손이 전혀 없습니다. 굉장히 깨끗해요. 그리고 이 사이드 미러도 어우, 스크래치도 하나도 보여지지가 않네요. 뒷도어도 관리 상태 너무 깨끗하고요. 뒤 휀다도 역시나 제가 사진 띄워드릴 만한 특이사항 없습니다. 옆쪽 측면에 문콕을 이렇게 찾아봐도 어, 문콕 하나 보여지지 않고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뒤쪽 휠도 굉장히 크롬 상태 좋고요. 훼손 상태 전혀 보여지지 않고 뒤쪽 타이어 tread는 맞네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유지되고 있습니다. 역시나 차량 후면부 디자인도 굉장히 웅장하죠. 괜히 패밀리카로 유명한 차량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 테일 램프 훼손 상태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 각종 전구들도 잘 나오고 있고요. 이 크롬 상태마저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이 포드의 엠블럼과 익스플로러의 레터링까지 당당하게 잘 박혀 있고요. 트렁크 lid도 제가 사진 띄워드릴 만한 특이사항이 없고 훼손 가기 쉬운 뒷 범퍼 하단 부분에 아, 여기 아쉽게도 살짝 찍힘 현상 보여집니다. 그리고 트렁크도 네, 이렇게 전동 트렁크로 장착이 되어 있는데 작동도 굉장히 잘해주고, 이 전동 트렁크는 고장이 나면 수리비가 굉장히 비싸요. 그래서 꼼꼼하게 꼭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넓죠. 요즘 차박도 굉장히 유행인데 이 차량으로 차박해도 정말 큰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이 트렁크도 매트까지 깔아놓고 관리하셔서 정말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 테일 램프도 백화, 스크래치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요. 네, 반대쪽 측면부도 제가 문콕이 있는지 이렇게 한번 봐도 어, 문콕 현상 전혀 보여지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뒤 휀다 너무나 깔끔하고요. 그리고 뒤쪽 휠에도 어, 주차 스크래치도 하나도 없어요. 주차 진짜 잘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뒷도어도 큰 훼손 상태, 특이사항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 여기도 아쉬운 붓터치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도어도 마찬가지로 어, 훼손 상태, 스크래치, 그리고 붓터치마저도 찾아볼 수가 없고요. 이 사이드 미러도 어우, 스크래치 작은 거 하나도 보여지지 않습니다. 앞 휀다 너무나 당연히 깔끔하고, 앞쪽 휠에도 어우, 주차 진짜 잘하셨네요. 앞쪽 휠도 스크래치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썬팅도 조금은 짙어운 썬팅으로 부착이 되어 있는데 어디 하나 뜬 군데 없이 정말 잘 부착되어 있네요. 이제 실내 상태 어떤지 가보시죠. 네, 실내 관리 상태도 진짜 굉장히 깨끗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좌측부터 옵션 설명드리면 전동 접이식 미러, 그리고 오토 윈도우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위로는 일 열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쪽에도 사용감이 진짜 없어요. 굉장히 깨끗한 핸들 상태를 보실 수가 있고요. 핸들의 옵션으로는 핸들 리모컨 및 크루즈 컨트롤 기능 장착되어 있고요. 네, 계기판도 아무런 경고등이 들어오지 않는 걸 확인해 볼 수 있고, 실주행거리 십이만 칠천팔백팔십구 킬로미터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네, 센터 터널 쪽에는 이렇게 컵홀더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ambient light까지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서스펜스를 조절할 수 있는 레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위로는 조금 수납 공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가잭도 마찬가지로 준비되어 있고요. 네, 그 위로는 소니의 사운드 시스템과 dual full auto 에어컨, 제가 한번 틀어보면요.
어, 방금 시동을 걸었는데도 정말 시원한 바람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운드 시스템도 터치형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 터치도 굉장히 잘 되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오디오 시스템도 잘 나오는지 한번 들어볼 텐데, 어, 역시 오디오 시스템도 너무나 잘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요? 구월 초인데?
그리고 그 위로는 이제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터치 형식이에요. 그리고 일 열 열선 시트 삼 단계로 조절이 가능하고 통풍 시트도 삼 단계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핸들 열선까지도 이렇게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화질도 한번 보여드리면, 네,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라인 표시선까지 굉장히 잘 선명 화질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엔진 스타트 버튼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룸미러는 하이패스 룸미러는 아니고요. 그리고 이 채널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고 하이패스 시스템도 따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전동 시트도 한번 작동해 볼 텐데 이렇게 굉장히 잘 작동하는 걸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일 열에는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메모리 시트, 그리고 메모리 시트 또한 굉장히 잘 작동해 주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이제 썬루프도 한번 열어볼게요. 네, 썬루프도 파노라마 형식으로 굉장히 개방감이 좋은데요. 그리고 레일에 이물질이 껴서 잡소리 나는 경우 없이 잘 열리고 잘 닫히는 것까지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이제 이 열로 가실게요. 네, 이 열은요, 제가 특별히 설명드릴 만한 옵션은 없지만 진짜 관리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일 열도 거의 신차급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니고, 어, 이 열에서 이렇게 루프 쪽을 봐도 뭐 하나 묻은 흔적, 훼손의 흔적 전혀 보이지 않고, 일 열 플라스틱 뒤편에도 와, 스크래치 흔적 그리고 훼손 상태 정말 찾아볼 수가 없고, 시트도 진짜 새 거네요, 여러분들. 어, 어떻게 차량 관리 이렇게 잘 하셨는지, 어, 뒤쪽에도 컵홀더 준비되어 있고 정말 실내 상태 좋네요. 그래도 시운전 가시죠. 네, 제가 시운전을 한번 해봤는데요. 일단 에어컨도 너무 시원하게 잘 나왔고요. 통풍 시트도 너무 시원하게 잘 작동했습니다. 그리고 브레이크를 밟을 때 밀림 현상, 그리고 엔진 소음, 뭐 미션 충격 등 전혀 찾아볼 수가 없었어요. 진짜 추천드리고 싶네요. 이제 나가서 총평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꼬마 김 팀장이 추천드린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 재밌게 보셨나요? 패밀리카로 정말 적합한 차량이고, 그리고 주행거리는 다소 있지만 관리 상태가 너무나 깔끔해서 김 팀장이 추천드리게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 가격이 얼마냐고요? 저희 꼬마중고차에서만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 천칠백이십만 원이면 진짜 괜찮은 포드 익스플로러의 오너가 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꼬마중고차 김 팀장이었고요. 앞으로 더 좋은 차량 그리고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